안녕하세요. 마케팅부 이유진입니다. 이번에 타로 선생님으로 임명이 돼가지고 직원들한테 타로 카드 신년 운세 봐주는 걸로 복지를 좀 해볼까 싶어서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색해요.
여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정말 공사 당황하시네요.
네. 혹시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회사에서의 어떤 행방을 좀.
네. 회사 다니면서의 올 한 해 운세를 봐드릴게요.
음.
네. 총 세 장을 먼저 고를게요.
어.
오랑 마지막에 한 장만 더 뽑아주세요.
한 장?
올 한 해 회사에서 운세는 아, 오, 아니 근데 되게 <laughs> 왜요?
<laughs> 왜요? 왜요?
왜?
회사가 저 내치나요?
되게 아니요, 회사에서는 내치지 않아요. 본인이 내칠 수 있는 사람이지 회사에서는 내치지 않아요.
아, 진짜요?
네.
어디?
아, 네, 이게 본인이에요.
이게 난가? <laughs>
이 스타카드가 어떤 꿈, 희망, 그리고 능력 같은 걸 말하는데 예술가적인 능력치 같은 거를 말해요. 그러니까 좀 출판계랑도 잘 맞고 작품 활동도 하시니까 그런 상황들도 좀 잘 풀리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아래를 보면은 이게 컵 열 개가 무지개처럼 떠 있고 사람들이 되게 막 환호하고 있잖아요.
음.
십이라는 숫자가 완성의 수거든요. 타로 카드 안에서는. 뭔가 좀 성과 같은 게 좀 확 올라오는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회사를 당연히 그만두지 않겠죠. 이 성과가 확 올라오는데.
오, 성과를 쳐주시나요?
그래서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사장님! <laughs> 쳐주세요!
<laughs> 여기서 계속 나갈 것 같진 않아요. 네. 얘는 이제 정의카드라고 해서 어디에 이렇게 소속이 되어 있고 이런 회사 같은 데 소속이 돼서 이제 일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뜻한다고 보면 되고, 예술가로서 이렇게 뿜뿜 한다고 해도 방랑 예술가가 될 것이야 하면서 이렇게 떠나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아. 아.
본인에겐 되게 만족스럽고 일을 되게 즐겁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오. 아, 저 그거 궁금해요. 아직 원고를 안 주신 분들이 많거든요. 원고를 다들 잘 주실까요? 네.
아, 올해 원고 수급에 차질이 있을지 없을지,
수급에, 어. 네. 너무 떨리네.
과연 그분들이 원고를 잘 줄지.
어, 뭐야, 이 미치광이 먹는. <laughs>
<laughs> 처음 작업하시는 분도 있나요?
네.
그, 아, 그런 분도 있어요?
있어요. 뭐, 왜 놀라는 거야?
근데 <laughs> 왜요? 왜 이러라는 어떻게?
<laughs> 아무 말도 아니잖아.
감정적인 카드들이 세 군데가 떴어요. 컵을 든 왕인데 이 컵 자체가 감정을 뜻하거든요.
음.
이건 당연히 러브스니까 그런 감정의 풍만함, 충만함, 이제 사교적인 그런 것들.
음.
보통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대리님한테.
저한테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미치나요?
<laughs> 미친은 아니고 이걸 두 개를 읽고서 줄까 말까?
아, 어? 뭐라고요?
<laughs> 고민하는 카드예요. 어떻게 하지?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근데 이 사람들이 엉망진창으로 하는 사람들은 아니고 해놓은 원고가 있는데 자기가 만족스럽지 못하니까 갈팡질팡하면서 감정적으로 이렇게 호소를 하는 그런 상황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게 최선인가?
지금 감정 카드가 너무 많고.
아, 전 괜찮아요. 저도 재물은 봐도 돼요.
재물은? 재물은 볼 수 있죠.
어.
아, 그래도 재물운이 나쁘진 않네요. 근데 우선 좀 바쁠 거라는 걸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은 게 멀티태스킹을 뜻하고 되게 일이 많고 좀 열정적인 왕 카드예요.
음. 어.
하나만 막 집중해서 장인처럼 막 파고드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막 하면서 정신없이 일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이것도 코인이 열 개가 모여있어요.
음.
이런 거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결말에 칼을 든 기사 카드가 나왔는데 진짜 바쁜 거예요. 그리고 돈은 안중에 없고 그냥 아, 월급 들어왔네 하면서 또 일하러 가야지 <laughs> 이런 느낌으로 돈을 적게 벌진 않아요.
아,
그냥 일하시는 거가 많기 때문에 많이 버는 느낌 같아요.
어. 불로소득 같은 건 없네요.
쉴 수 있을 때 좀 쉬세요. <laughs> 쉴 수 있을 때 쉬고 일해야죠.
이게 다, 이게 따로 한의원 같네요.
아니. <laughs> 네, 네.
계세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가세요.
열심히 해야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타로 맛집이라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아, 어디서 또 누가 그런 헛소문을.
헛소문 사실 아닌가요?
혹시 어떤 고민이 있어서 오셨나요?
타로 처음인데 새해 운세 같은 것도 봐주세요.
어, 새해 운세? 세 장만 집어주세요.
세 장.
네.
요거.
마지막 하나만 더. 어떤 카드가 나올지. 어, 근데 어, 돈을 좀 <laughs> 버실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진짜요?
재물운이 되게 좋은 느낌의, 이게 본인 자신이라고 보면 되는데 돈을 껴안고 있는 또 여왕이에요.
오. 뭐? 뭐?
그러니까 여왕이면 능력이 되시는 거예요.
어머나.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되는데 그 아래에 코인 왕까지 나와가지고 능력도 펼칠 수 있고 인정도 받고 좀 안정적으로 돈을 좀 벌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이 왔는데, 근데 지금 마음 상태가 조금 불안감이 있는 편이기는 한 것 같아요.
코인 왕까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어떤 제안이 계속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이걸 해야 될지 저걸 해야 될지 계속 갈팡질팡하는 그런 마음들이 보이는 카드가 달 카드여서, 근데 그냥 자기 뜻대로 밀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본인은 돈을 든 여왕이고 돈을 든 왕이 있기 때문에 이건 러브 카드인데 꼭 사랑을 의미한다기보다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즐거운 일? 이런 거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운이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사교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 너무 갈팡질팡할 때는 본인의 신념을 가지고 밀고서 나가면은 재물은 크게 문제없고 올해 뭔가 안정을 잡아가는 과정이지 않을까.
타로 대박이다.
<laughs> 혹시 그 외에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그러면 아니, 음, 이 회사 <laughs> 삼 년 이상 다닐 수 있다 없다.
네. 네. 이거 나가도 괜찮으려나?
순탄하게 다닐 수 있, 삼 년을 다닐 수 있느냐.
네.
또 떨리네.
<laughs> 그리고 이제 막, 네.
어, 뭔가 마음 <laughs> 뜨신 거 아니죠?
어!
<laughs> 어떤 상인이 이렇게 재가지고 두 구걸하는 사람한테 돈을 주고 있어요. 이 사람한테 줄지 저 사람한테 줄지 얼마를 줄지 재는 카드라고 해요, 흔히.
어머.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 사람이 알렉산더라고도 하거든요. 다른 데도 점령하러 가기 위해서 하나 찜해놓고 하나 또 갈지 말지. 그리고 이게 이동을 뜻하는 카드기도 하거든요.
아, 어머.
<laughs> 이게 좀 가운데 <laughs> 만약에 옮기시더라도 이 업종 근처에서 일을 하신다는 게 확실한 게 이게 장인 카드예요. 이게 동전을 꾸준히 만드는 카드여서 이 비슷한 업종에서는 머무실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민음사는 <laughs> 단, 잘 다니고 있어.
예. 아, 아,
하지만 본인 자체도 워낙에 열정적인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해 타산이 잘 맞으면은 이동할 수는 있지만 완전 새로운 일 이렇게까지는 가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머. 타로는 과학인가요?
<laughs>
뭔가 제가 드릴 게 없어서 <laughs> 뭐, 지금 일하다 온 참이라 대학 표지를 드릴게요.
네. <laughs> 네. 네. 감사해요. 이 강렬한 글씨처럼.
네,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혼자 보나요?
아, 그땐 두 분이서 봤는데
아, 그러니까요.
어떤 게 궁금해서 오셨나요?
네, 어쨌든 뭐 신년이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네, 네.
네. 우선은 네, 올해 운세를 볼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카드도 뽑아주세요. 어, 올해 운세가 되게 능력 있는 카드가 나왔네요. 어, 근데 <laughs> 저 다시 뽑으면 안 돼요? 아니, 좋은 카드 위에서 다 뽑아놓고 <laughs> 마지막에 본인 자신을 뜻하는 카드에 메이저의 이제 마법사 카드가 나왔는데 얘가 되게 능력자예요.
거짓카드. 응, 응.
말을 되게 잘하고 사람들한테 인기 되게 많고 다재다능하게 다 잘하는, 그것도 메이저 카드니까 메이저가 몇 장 없고 파워가 센 카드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그 카드가 뽑혔으니까 본인의 능력이 엄청 뛰어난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거를 발휘할 환경도 구축이 되어 있다. 근데 이게 좀 신경 쓰였죠. 아, 이게 좀 마음에 네, 좀 빈곤한 그런 느낌인데 <laughs> 상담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이 가난하다고. 네, 맞습니다.
위에가 너무 괜찮은데 아래에 갑자기 가난.
마음의 궁핍함이 크네요.
사실 그거는 마음적인 문제고 현실적으로 진짜 궁핍하거나 그런 <laughs> 상황은 절대 일어나지 않아.
극복하자, 마음의 가난.
네.
이번에 민음북클럽 잘 됐잖아요.
네.
올해에도 과연 그 영광을 계속 가져갈 수 있을지.
참 저도 너무 두렵네요, 지금 보는데.
어, 우리 둘의 운명이 함께 걸렸습니다.
그니까요. 위에서 세 개를 찝어주세요. 이건 공동 운명이니까 마지막 카드는 제가 가져갈게요. <laughs> 과연
할렐루야. 이거 막대기가 많네. 몽둥이가 많네요. <laughs>
아, 좀 네.
어, 약간 거짓골인데요? 아닌가요?
거짓말은 아니고 어떤 거냐면은 우선은 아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
어. 음, 음.
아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이거?
야, 꾸미지 말고 얘기해봐봐.
이거에 아니 이게 민음클럽이라고 하니까 이게 결혼식장 같은 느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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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둘이 뭐 축하받고 현재의 상황은 아직까지 그 영광에 취해 있는 모습이지 않을까.
그러긴 하네요.
네.
어.
그리고 <laughs> 이 카드가 참 그런데 이 컵 위에 막 온갖 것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이 막 쳐다보고 있고 구름 위에 있고 이게 허상 카드라고 해서 꿈만 많고 잡히지 않는 어떤 허상들.
이렇게, 어.
아직 모호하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뭐가 되어 있는 게 없다라는.
그건 사실이니까.
네, 그쵸, 그쵸.
아직 준비를 안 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아직, 아직 시작하지 않았으니까.
아직 시작하지 않았어.
아직 오히려 상상을 많이 할 수 있다는 뭐 좋은 뜻으로 볼 수도 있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 와중에 그 내부적으로는 또 딴 마음을 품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너 때문이다.
<laughs> 이것만으로 너무 우울하니까 오픈 시간 전까지의 흐름 같은 걸 좀 볼게요. 어, 그래도 아이디어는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서로 화합도 잘 됐는데 저 팀워크가 너무 좋아서 저희가 뭐 사월 한 오월 정도에 오픈을 하니까 어, 근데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어, 되게 여유만만하고
이렇게 만만하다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한번 열심히 해봐야죠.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아, 잠깐만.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민음사TV 심성주입니다. <laughs> 혹시 여기 불나고 있는 줄 알아요?
혹시 어떤 게 궁금해서?
저는 일단 신년 총운세 요거랑 요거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올해 운세는 페이지 완드 같은 경우에는 지팡이를 든 소년 카드라고 해서 무언가 또 다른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하기도 하고, 지팡이가 열정을 뜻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져들어서 열심히 할 수 있고 거기에 좀 투자를 하게 되지 않을까, 올 한 해는.
음.
그리고 이거를 하는 데 있어서 본인의 이런 별카드 같은 영감, 아이디어, 감수성, 예술적인 감각 이런 것들이 빛을 발하게 될 거예요. 올해 막 대박이 엄청 팍 터지는 건 아닌데 저는 이거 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어떤 시작을 보여준다 생각을 하고, 뭔가 새로운 일을 한다는 흐름이 나왔는데 민음사TV 외에 다른 거 좀 하는 게 있으세요?
음. 음.
<laughs> 왜 그러세요?
제가 사실은 작게 아주 소소하게 브이로그 채널을 말 안 하면 안 돼요?
네. 네.
네, 채널 띄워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띄워줘.
<laughs> 이왕 또 하는 게 열심히 해야지.
그 채널이 소소하게 시작이 되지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모르고 여기에 대한 어떤 열정도 있으시고 감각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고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쇼츠를 작년 하반기쯤부터 시작을 했는데 본편 영상들에서 하이라이트도 뽑아서 내보내고 아예 숏폼으로 나온 영상들도 만들고 있는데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이거를 구독자 선생님들이 원하시는지 안 원하시는지도 잘 모르겠고 볼만한가?
아, 네. 네. 음. 음. 네.
이런 것도 잘 모르겠어서
올해 좀 어떻게 잘 풀릴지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볼게요. 그 쇼츠 쪽으로만.
쇼츠!
쇼츠.
중요해요.
네, 아주 중요한. 어, 근데 조금 정말 신기한 게 이게 지팡이고 이거는 동전이고 이건 컵인데 각각 구가 나왔어요. 구라는 거는 미완성의 숫자긴 하거든요. 십으로 가기 직전 단계. 그래서 이 구라는 숫자가 공통적으로 나왔다는 거는 이제 뭔가 터질 때가 <laughs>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제. 이제. 선생님! <laughs> 아니, 왜냐면 구라는 숫자가 구라는 숫자가 나왔다는 게 의미심장하고, 그래서 월별로 한번 일월 달부터 제가 유월 달까지 볼게요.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유월 달에 무언가가 팍 터진다라는 느낌보다는 점진적으로 거기에 투자를 좀 많이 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이고, 삼월 같은 경우에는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게 이게 사람들과의 파티화, 뭐 축배를 들고 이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이때 올리는 콘텐츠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방향성이. 어, 이거 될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잡히기 시작할 수 있고요. 그 흐름을 좀 빨리 캐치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사월 달에는 다시 좀 뭔가 바빠지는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달려가는. 그리고 아, 이거 뭐 할까 말까 그냥 유혹이 올 수도 있어요.
어,
그럴 때 이제 좀 마음가짐을 잘 잡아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거의 다 왔는데 포기하기엔 좀 저는 아까운 것 같아요.
음, 음.
네, 결실을 좀 잘 봤으면 좋겠어요. 아홉 가지 왔으니까 십까지 찍어야죠.
하나, 둘, 셋, 화이팅!